이런 고용 한파 속에 아예 취업을 포기하는 사람도 늘었습니다. 고용 시장에서 이탈해 일 없이 쉬거나 주식과 가상화폐 투자로 눈을 돌려서 전업 투자자로 나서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구직 포기 현상은 우리 경제에 미치는 악영향이 매우 심각합니다. 김예나 기자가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연극 배우였던 27살 전혜리 씨. 코로나로 무대가 사라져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아르바이트마저 찾기 어려워 구직을 포기한 뒤 주식 투자에 전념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그렇게 취직을 하는 게 요즘 쉽지가 않고 또 알바를 구하는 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좁아진 취업문에 원치 않는 직장 대신 단기 투자에 나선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길을 한번 제대로 파보면 그래도 내 밥벌이 하나는 먹고 살 정도로 벌 수 있지 않을까.
실제 지난달 구직 활동을 하지 않은 구직 단념자는 61만 2천 명. 일을 할 수 있어도 쉬었다고 응답한 사람은 228만 7천 명에 달했습니다. 모두 5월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입니다. 현재 청년층의 체감 실업률은 24.3%로 소폭 나아졌지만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런 젊은 층의 지속적인 고용시장 이탈은 장기적으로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하는 사람이 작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고용률이 떨어지는 거고 그만큼 생산이 작다는 거고요.
정부는 청년 고용 대책 등을 담은 경제정책을 이달 말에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TV조선 김예나입니다.